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금요일 아침인데 바람이 좀 불고 있고 날씨는 상당히 화창합니다. 방금 제가 이제 가베 쪽으로 잠깐 뭐 좀 사러 다녀왔는데 이제 꽃잎이 하나 둘 떨어지더라고요. 벚꽃잎이. 인생 무상. <laughs> 엊그제만 해도 그렇게 벚꽃이 좋더만은 계절이 지나니까 뭐 결국은 꼭 꽃이 저렇게 지네요. 해녀배 선장님 지금 출근하고 계시고, 제가 아침에 가베에 뭐 잠깐 사러 갔다가 전어가 몇 마리 있어서 몇 마리 얻어왔습니다. 아침 반찬으로 전어 한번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구조라 경매장에서 갑오징어를 몇 마리 사왔는데 하루 만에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갑오징어 알을 산란을 해놨네요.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갑오징어 알. 고기가 죽었는데 아침에 주복에 깡망에 잡힌 거기 때문에 회로 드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5마리만 하면 되겠죠. 어머니 한 마리 정도 썰어드리고 우리 한 4마리 정도 먹고 <laughs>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머니는 많이 안 드시니까. 전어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1일부터 금어기가 시작이 됩니다. 모든 고기가 그렇듯이 산란기 직전이 제일 맛있는 시기가 되겠죠. 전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8월 이후로 7월 15일까지가 금어기니까 5월 1일부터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잡혀가지고 한 추석 때까지 상당히 인기가 있죠. 그때는 이제 또 많이 잡히는데 지금 이 시기에는 이제 전어가 이제 산란하러 점점 내만으로 붙을 시기이긴 하지만 한 번에 이렇게 대량으로 잡히는 그런 시기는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을에 인기가 좋은데 산란기를 앞두고 있는 만큼 보시면 살이 상당히 찌죠. 요렇게 상당히 찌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맛있는 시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손질해 가지고 한번 먹어봅시다.
자, 보시면 이제 전어밤이라고 부르는 전어 알이 요렇게 내장에 가득 차 있습니다. 요런 거 이제 전어밤젓이라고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소금에다가 간을 해가지고 내장하고 알하고 요렇게 해서 젓갈을 담기도 하죠. 요렇게 젓갈 담아 놓으면 상당히 맛있어요. 뭐 이게 좀 대량으로 있으면 손질해 가지고 젓갈을 담으면 되는데 뭐 몇 마리 가지고 젓갈을 담을 수는 없으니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죽은 지가 좀 됐다. 그냥 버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요것도 알이 노랗게 알이 생겼죠. 전어는 이제 지금 대량으로 잡히지는 않지만 전어 같은 거를 이렇게 대량으로 잡는 그런 배들은 없지만 각 지역마다 정치망이나 이제 강망, 주복 같은 그물에 많이 좀 뜹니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이제 대량으로는 아니라도 뭐 몇십 킬로씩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이렇게 수집해가는 작은 1톤 화물차, 물차, 1톤 물차 운영하시는 그런 상인들께서 시장에 가가지고 각 가게마다 이렇게 납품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갑에 가는 이유도 갑에 뭐 물건을 특별한 걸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이제 통영에 저하고 거래하시는 형님이 있는데 갑에 있는 정치망에서도 이제 물건을 받아가세요. 갑에 쪽으로 오실 때 우리 지역에는 이제 가리비라든지 또 이제 양식 전복 이런 것들은 구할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형님한테 갑에 쪽으로 올 때나 안 그러면 구조라 경매장에서 이렇게 만나서 조인할 때나 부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리비 같은 거, 우리 지역에 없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부탁해서 조금씩 가져오는데 오늘은 비단가리비, 해물안주로 드릴 비단가리비가 없어가지고 그거 이제 부탁을 해놨거든요. 그거 이제 만나서 가지고 오다가 요 전어가 있길래 몇 마리 얻어온 겁니다. 사온 건 아니고 그냥 얻어왔습니다. <laughs> 저하고 그 뭐 거의 뭐 한 20년을 갖다가 거래하신 형님입니다. 자, 요렇게 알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깃대를 긁어주고 갖다 주면 되죠.
요거는 좀 죽은 지가 좀 됐네요. 버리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위생적으로 조금이라도 좀 의심스럽다, 조금이라도 뭔가 이게 조금 이상한데 싶으면 무조건 안 드시는 게 낫습니다. 굳이 그걸 드시려고 하시지 마세요. 중간에 묵고 달라면 안 되니까 뭔가 좀 깨름직하다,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무조건 폐기. 아시겠죠? 한 점 더 드시려고 하다가 배탈 나면 시급합니다. 네 마리만 하면 되겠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봄 도다리 가을 전어란 말이 있는데, 산란기가 도다리 같은 경우는 봄에 산란기가 막 지난 시점이라서 뭐 작은 것도 새꼬시 썰어 먹으면 그런 대로 먹을만 하지만은 그렇게 살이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한 5월 이후가 돼야 살이 제대로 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전어 같은 경우는 산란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철에 전어가, 물론 전어처럼 이렇게 작은 생선들은 금어기 5월달 7월달 산란기를 지난다고 해도 그렇게 맛이 떨어지지 않는 어종 중에 하나인데, 또 뼈채로 썰어 먹고 하니까 그래도 객관적으로 따져보면 가을보다는 봄이 더 맛있는 계절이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산란기 바로 직전이다 보니까 알이 다 커졌죠. 그러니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한 3월달 4월달 이때는 상당히 살이 좋아요. 가을 전어란 어떤 그런 표현에 매몰되지 마시고 사시사철 그만 나는 대로 사드셔도 맛있는 어종 전어. 가격도 싸니까. 왜냐하면 이게 가을에는 엄청나게 비싸요. 가을에 통영중앙시장이나 서울시장 같은 데 가면 추석 무렵에는 키로당 4만원, 5만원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엄청나게 비싸죠. 근데 요즘에는 뭐 많이 파는 데는 없지만 시장 가도 아무리 비싸도 뭐 한 15,000원, 2만원 잘 안 넘어갑니다. 자, 손질을 한번 해봅시다. 전어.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가을철이 아니면 전어를 이제 만나 뵙기가 힘든 것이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고기를 잡는 요런 어업도 철저하게 시장 논리에 의해서 지배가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잡아봐야 돈이 안 되는 거를 갖다가 굳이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가을에 잡으면 어느 정도 가격이 유지가 돼 가지고 전어 자체가 가격이 유지가 되는데, 봄철 잡아봐야 많이 잡을 수도 없을 뿐더러 가격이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안 되거든요. 제철에 한꺼번에 많이 나면 이제 그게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잡으러 갈 엄두조차 못 냅니다. 왜냐하면 어업을 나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경비가 기름값도 비싸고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돈이 안 되는 고기를 잡으러 나갈 선주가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우리 이제 지역에서 소규모로 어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잡히는 것들은 또 시장에 가끔씩 나오니까 한번 구매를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산시장 같은 데 좀 자주 가시면 좋은 이렇게 찬스를 자주 맞닥뜨릴 수가 있겠죠. 어머니는 이빨이 안 좋으시니까 포를 떠서 그냥 잘게 쫑쫑쫑쫑 썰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는 한 마리만 하면 안 되겠나?
응.
많이 못 드시니까.
어, 되게 기름지고.
되게 기름지겠지. 얼마나 기름진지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어머니가 드리도록 하고요. 갈비뼈도 떼버리지.
나는 새꼬시.
알았어. 가운데 안 빼고. 보시면 요 배 쪽에 기름이 하얗습니다. 하얗죠? 육색이. 엄마 이거 그만 쪽쪽 썰어준다. 아, 맛있겠다. 자른 단면에 기름 봐라. 지금 전어가 이제 맛있기로 치면 1년 연중 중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이 제일 맛있는 시기입니다. 산란기를 바로 앞두고 있어 가지고 몸속에 영양분을 가득 채우고 있는 지금 이 시기가 진짜 맛있는 시기. 이런 게 이제 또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의 축복이죠. <laughs> 여러분들 이제 도시에서는 요거를 사 먹고 싶어도 사 먹을 수가 없으니까 좀 이렇게 복을 쳐야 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긴 합니다만은, 기름이 올라서 하얗죠. 기름이 올라서 하얗습니다. 아, 미끄러워. 기름이 얼마나 올랐는지 뭐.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껍질을 벗겨서, 그리고 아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그냥 새꼬시. 제가 새꼬시를 썰어서 파는 업종이 아니다 보니까 새꼬시칼을 잘 안 쓰는데, 엊그제 집 앞에 이렇게 만물차가 하나 왔길래 칼 하나 사가지고 갈아 놨습니다. 전어하고 도다리 같은 거 그래도 한두 마리씩 나면 썰어서 먹으려고.
아, 그 새로 산 칼이야.
그런데 칼이 옛날보다 칼이 쇠가 억수로 얇은데 가격은 억수로 비싸더라.
되게, 아니, 저번에 옛날에는 12,000원? 그러지 않았었나? 나중에 2만 원 달라 했지.
아니다, 아니다. 13,000원 달라 했는데 칼이 너무 얇아, 쇠가.
진짜?
참, 물가가 다 이렇게 비싸져 가지고 어찌 살겠노. 자, 요렇게 해서 새꼬시 조금, 포등도 조금 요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상당히 전어가 맛있는 시기. 시장 같은데 새벽에 일찍 좀 나가셔가지고 부지런을 떨면 요런 좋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맛도 좋으니까 봄철 전어 보시는 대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쪽으로 놓으면 되겠다. 자, 제가 전에 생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laughs> 저처럼 이렇게 회 자주 먹는 횟집 사장 본 적이 있냐고. 지난 3년 동안 제가 유튜브에서 보여드렸다시피 회를 진짜 일주일에 한 7번, 8번 먹습니다. 저는 영롱한 자태가 기름이 팍 터에 저거 좀 먹어봐.
먹었어.
맛있다.
음,
아, 형님한테 몇 마리 더 얻어먹겠네, 그랬네.
왜 그랬지, 많이 잘 먹어.
응? 내일 이거 하면 되지 뭐. 오늘 어차피 나와놓으면 죽으니까 오늘 예약한 손님들 한두 마리씩만 이렇게 맛보기로 드려야 되겠다. 아, 맛있네. 맛있게 먹는 방법. 김에다가 밥. 자, 회를 올린다. 두 개 올린다. 와사비 조금 넣고, 묵은지 씻은 거, 김치 씻은 거, 아, 한 개 더 해야 되는데. 넣고, 요거는 제 그건 아닌데 다대기 조금 쌈장. 요리 먹으면 바로 뭐 밥 반찬 아닙니까? 최고다. 맛있다. 김치 맛있다.
숭어. 오늘 금요일인데 아무쪼록 여러분들 하루 일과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맛있게 먹고 또 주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간 잘 됐다. 껍질은 바삭바삭하고 조금 촉촉하고, 와, 튀기네. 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아직도 벚꽃이 활짝 펴가지고 진짜 경치가 좋더라고요. 주말에 나들이도 좀 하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새꼬시 한번 먹어볼까? 이것도 안 웃기고 좋네. 새꼬시도. 맛있다.